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역곡동에 있는 아파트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한 개동으로 십이 층 총 스물일곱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 일 층 자주식으로 세대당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는 현재 최저 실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무입주까지도 가능한 아파트 세대이고요. 위치도 소사역에서 도보 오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인근에 학군도 다 밀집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재래시장, 대형마트, 대형 병원 등 생활권 안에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대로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막힘없는 개방감 좋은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출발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여기는 거실 앞쪽으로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큰 대로변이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힘없는 조망권을 자랑하는 현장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무드등, 일자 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에 엘이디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삼천칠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인데요. 우선 여기는 이렇게 아트월 간격보다 주방과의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정말 넓게 잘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입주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위치도 정말 좋습니다. 주방 모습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단차 시공 잘 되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 밥통 넣을 수 있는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대형 사이즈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집인데 냉장고가 한 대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따 안내해 드릴 공간이 다용도실이 여기는 두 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김치냉장고는 조금, 어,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붙박이장 넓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안 들고 오셔도 되시고요. 붙박이장 들어가고도 사이즈가 이렇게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다른 물건 배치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또 활용할 수 있게끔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개인적으로 화장대 놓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은 공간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부부욕실 있고요. 부부욕실 사이즈도 샤워 가능하십니다. 많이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샤워까지 가능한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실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현재처럼 침대랑 책상 구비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실게요. 여기 다용도실 보시면 앞쪽으로 막힘 없고요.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밑에 쪽으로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이쪽으로 올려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반대편으로는 실외기 보이는데요. 이 실외기는 입주하시고 밖으로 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바닥 면적 넓게 잘 빠졌습니다. 넉넉하게 짐 보관하시기에 좋은 사이즈인 것 같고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쪽도 다용도실 있고요. 이제 한쪽 켠에는 세탁기를 놨다 하시면 이렇게 한쪽 켠에는 냉장고 놓으셔도 되시고요. 이 옆쪽으로도 수전 빠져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자리 잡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는 현재 입주하신 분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도 입주하신 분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원하시는 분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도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진짜 넓어요. 어, 이동식 욕조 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을 만큼의 사이즈 나오고요. 젠다이 선반부터 대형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전실 모습이고요. 중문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실 모습도 보시면 정면으로 허리선반 들어가 있는 상하부 신발장 크게 들어가 있고 밑에 쪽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바닥 부분도 타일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오른쪽 부분은 템바보드 시공 되어 있고요. 일괄소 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사이즈도 넓고요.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은 현장이고 위치도 정말 좋습니다. 현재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고객님 신용에 따라서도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이라고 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